동화 속에 자주 등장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이제 결말이 해피엔딩입니다. 신데렐라는 어떻게 해피엔딩을 맞습니까? 이제 왕자와 함께 결혼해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지요. 흥부와 놀부 이야기에서 해피엔딩은 어떻게 됩니까? 놀부는 벌을 받고 흥부는 가족들과 부자가 돼서 또 행복하게 오래오래 삽니다. 저희 사람들은 그런 행복한 결말을 늘 꿈꿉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의 마음이 항상 머물곤 하지요. 그런데 과연 신데렐라의 그 이야기처럼 결혼하면 그 다음부터는 행복이 보장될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도 쉽지 않아. 그것만도 기쁘지만 사실 그 이후에 그 결혼 생활은 더 힘들 수 있습니다. 부자로 사는 것, 부자가 되는 것, 물론 그것도 기쁘지만 부자가 된 이후에도 내 마음 변하지 아니하고 이전과 함께 지내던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내 삶을 가치 있게 잘 지켜나가는 것 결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은 해피엔딩, 항상 행복한 결말을 꿈꾸는데요. 근데 그 행복한 결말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생각해 보곤 하지요. 우리 인생을 보면 항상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입학하면 졸업이 있는 것이고요. 하지만 그 졸업은, 그 끝은 또 다른 시작이라 늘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좋은 성적으로 졸업하는 이도 있고 그렇지 못한 이도 있습니다. 좋은 성적을 얻는 이는 행복하겠죠. 또 좋지 못한 성적을 얻은 이는 또 낙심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사회생활, 또 그 사회생활은 학교에서 졸업을 행복하게 했던 사람에게는 무조건 행복한 사회생활이 보장되어 있고, 학교 생활에서 행복하지 못하게 살았던 사람은 그 사회생활 역시 불행할 것이라는 그런 얘기를 우리는 감히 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행복이라는 것은 그 단계 단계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무엇이 늘 도사리고 있냐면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있습니다. 과연 이 일들이 잘 될 것인가? 과연 이 마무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대학을 졸업할 때쯤에 저희에게 항상 몰려 들어오는 공포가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면 졸업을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학교 규정에 의해서 수업을 다 들었습니다. 학점도 다 채웠습니다. 그런데 막연히 제 마음 가운데 밀려 들어오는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때 마침 제 같이 공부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 신학대학원에 미리 합격을 해놓았습니다. 이제 총신대학원에 합격을 했는데요. 그도 열심히 학부 생활을 해서 학점을 다 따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교학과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3학점이 부족해서 졸업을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친구가 신대원에 합격했지만 그 신대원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 친구만 그런 줄 알았는데요. 저희 과에도 그 어려운 가운데 취업을 했는데도, 그러면 이 졸업 예정자인 신분으로 취업을 한 것인데, 그 회사에 합격을 한 것인데 졸업 학점이 부족해서 졸업을 못한 것이죠. 특별히 또 저희 학교는 미션 스쿨이어서 채플을 이수해야 됩니다. 6학기 동안 채플을 이수해야 되는데 그가 5학기만 채플을 이수하고 한 학기 채플을 못 들어서 그 어려운 취업해놓고도 결국 졸업을 못하는 사례들. 이런 사례들이 주변에서 번번이 일어나니까 이 졸업을 앞두고 제 마음 가운데 항상 두려운 것이죠. 그래서 계속 성적 이수한 것을 따져보고 따져보고 불안하니까 교학과에 전화해보고, 제가 학부 때도 그랬고요. 또 신대원 졸업할 때도 그랬고요. 특별히 최근에 올 봄에 제가 또 목회학 박사과정 졸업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교학과에 계속 여러 차례 확인한 것이죠. 이 마지막 때에 늘 불안함이 있습니다. 나는 그 규정대로 잘 지켜왔다 생각하는데도 그것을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제대로 결정될 것인지 아니면 그렇지 못할 것인지, 우리가 바라는 대로 결정이 되면 행복하겠지만 혹여 만에 하나 그렇지 못한다면 그건 우리 마음에 또 다른 짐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땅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행한 결말을 맞았다고 해서 그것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있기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어디에서 발생이 되냐면 또 다른 기회가 보장되지 않는 그 마지막에 다다랐을 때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영원토록 죽지 아니하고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 죽는 것을 저희는 피해갈 수 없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느 누구 하나 죽음을 염두하며 인생을 진지하게 살아가는 이들을 참 찾아보기 어렵다는 것이죠.
특히 이곳에 있는 몇몇 우리 어린 친구들, 학생들, 꿈이 있습니다. 또 우리 부모님들도 이 아이들은 정말 오래오래 건강하게 앞으로 미래를 꿈꾸며 살아갈 거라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죽음은 언제 어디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찾아올지 모르는 것이죠. 또한 그 죽음을 피할 수 없고 반드시 우리 인간은 한 번은 죽음을 경험하는데 그 뒤에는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심판 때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마태복음 12장 36절 37절엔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치 법정 앞에 그 재판장 앞에 서는 그 모습이 떠오르시겠죠. 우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결국 심판날에는 신문을 받으실 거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문하실지 또 다른 누가 천사가 우리를 신문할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 묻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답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무엇에 대해서요 우리를 신문하실까요? 지난 우리의 삶에 대해서 물어보시겠죠. 그때 우리 입술에서 어떤 얘기가 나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재판이 우리 사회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죄를 졌다라고 생각되는 사람, 아무리 똑똑해도 법전에 밝을 수 없습니다. 재판에 밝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선임하는 게 변호사죠. 우리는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하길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 재판정에서 자칫 실수하거나 내 말에 그 진술이 조금이라도 오차가 생기면 이 결정할 때에 불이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누가 우리의 변호사가 되어 주실까요? 로마서 14장 10절입니다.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혹은 의도하지 않고 내 형제를 업신여기거나 비판할 때가 있습니다. 욕할 때가 있습니다. 비난할 때가 있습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완전히 지울 수는 없을 텐데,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이 있을 텐데, 과연 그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 순간에 바로 우리 곁에 변호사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 마음 가운데 억울함도 있고 안타까움도 있는데 이것을 논리정연하게 그리고 설득력 있게 무엇보다 이 재판의 결정에 아주 지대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변호사가 우리를 도와준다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요한일서 이 4장 말씀에는 이 심판날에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온다고 그랬습니다. 그건 당연하겠죠. 여러분들도 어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서는요, 늘 초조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결정이 될 것인가? 우리 자녀의 취업 문제, 아니면 내 사업의 문제, 우리 생사와 관련된 어떤 문제에 있어서 그 결정을 앞두고는 항상 불안한 것이죠. 심지어는 내가 잘못한 것이 없고 정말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중요한 결정 앞에는 늘 불안하고 초조한 것입니다. 이제 저녁에 명절이나 어떤 연말 연시 이제 운전을 하게 됩니다. 밤에 운전을 하다 보면 불심 검문이 있죠. 저 앞쪽에서 경찰차가 한두 대 서 있고요. 경찰관들이 이제 경광봉으로 차를 하나하나 세웁니다. 그럼 저는 술을 마시지 않았지만 괜히 떨리기 시작합니다. 두근두근 떨립니다. 그리고 창문을 내리고 후 부르라고 합니다. 그 순간에도 나는 술을 안 마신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경찰이 잠시 내리실까요? 라고 하면 어떡할까? 늘 그런 불안한 마음에 이제 후 불고 삐 소리를 듣고 저는 이제 출발을 하죠. 아마 평소에 죄를 많이 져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불안함이 있습니다. 그래도 광주에 오니까 경찰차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우리가 죄를 지었든 짓지 않았든 물론 말씀대로 살려고 했고 의롭게 살려고 했지만 어떤 결정과 심판 앞에 서면 우리의 원죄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늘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불안과 초조함까지도 우리의 두려워함, 왜냐하면 그 마지막 심판대를 거쳐가면 우리에겐 두 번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니면 세상의 사람인지 그때 분별이 되고 판결이 나면 그 판결은 뒤집어 엎을 수가 없습니다. 고등법원에 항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주 굉장히 중요한 결정인 것이죠.
바로 그때에 그 심판의 두려움 앞에 있을 때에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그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진 자에게는 그 두려움이 없을 것이다 라고 우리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17절에 이로써 이렇게 시작하지요. 이로써. 그것은 그 앞에 있는 것을 지칭할 것입니다. 그 앞에 있는 내용을 전체적으로 요약하면 결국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에 거하는 것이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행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는 예수 그리스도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 바로 그 안에 하나님도 거하시느니라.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도 거하시느니라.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설 때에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심판대 앞에 설 때 홀로 서는 것이 아니라 그 곁에 또 우리 안에 누가 계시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맞이하는 그 심판정은 다른 이들과 다르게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은 온데간데 없고 평안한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우리가 유익한 말을 하든지 무익한 말을 하든지, 근데 우리가 무엇을 얘기할까요? 사람은 무엇을 얘기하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걸 얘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요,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를 부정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입에서 나오는 것, 결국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이 우리를 부정케 한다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누가요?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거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심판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이 땅에 살면서 오직 예수를 붙잡고 사시면 어떤 역사가 있느냐? 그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것이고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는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거할 때에 여러분이 그 신문을 받겠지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때로는 누군가 천사일지 누굴지 저희는 아직 모르지만 누가 물을 것입니다. 그러면 얘기를 할 텐데 그 얘기할 때에 맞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감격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고백하게 되겠지요.
하나님 맞습니다. 저는 형제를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형제를 업신여긴 적이 있습니다. 미워한 적이 있습니다. 험담한 적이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를 분열케 한 적이 있고요. 사랑하는 내 가족을 어렵게 한 적이 있습니다. 살인한 적이 있습니다. 도둑질한 적이 있습니다. 간음한 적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상 숭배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왠지 모르게 제 안에 눈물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감격이 있습니다. 저는 죄인이지만 나를 위하여 대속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저는 믿습니다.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담대히 얘기할 수 있겠죠. 불안하고 초조한 것이 아니라 인정하는 것이죠. 그것은 심판대이다. 나의 죄를 고백하는 심판대이다. 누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위로하고 격려하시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격려하는 것입니다. 병원에 우리가 어떤 진단을 받으러 혼자 가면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근데 그때에 그래도 식구가 있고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혹은 부모나 자녀가 함께 동행하면 그 불안한 마음을 좀 덜어낼 수가 있죠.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여러분, 이 단어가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정말 힘든 사람에게는 그래도 붙잡을 수 있는 지푸라기가 됩니다. 우리가 그 병을 낫게 해줄 수 없고 우리가 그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없는 그런 무능력한 자이지만 그래도 그 곁에서 괜찮아, 별일 없을 거야. 그리고 이 병원에서 선생님 훌륭하시다고 하니까 잘 치료될 거야 라는 말을 들으면 우리는 조금 마음의 여유를 찾곤 하지요. 그런데 우리 곁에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사랑을 이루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곁에 서 계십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앞에, 그 경외함 앞에 두려움에 떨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십니다. 괜찮아. 내가 있잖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변호하실 수 있는 정말 탁월하신 유일무이한 변호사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변호에는 권세가 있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부탁합니다. 우리는 너무 이 땅에서의 해피엔딩만을 꿈꾼 나머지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멀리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 죽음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 올 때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떠날 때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올 때는 예고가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축하드립니다. 임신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에 이제 이 아이가 세상에 태어날 것을 알지요. 심지어는 그 아이가 아들일지 딸일지도 압니다. 초음파를 통해서 이 아이의 손가락이 발가락이 몇 개인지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떠날 때에는 예고가 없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는 동안은 해피엔딩을 꿈꾸면서 왜 정말 우리가 정작 힘써야 할 그 해피엔딩, 그 마지막 돌이킬 수 없는 그 끝날의 해피엔딩, 그 심판날의 해피엔딩에는 우리가 무딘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사랑 안에 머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말씀 안에 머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권세가 있는 것이고 그 기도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을 해피엔딩으로 만들었던 여러분의 경험, 물론 그것도 귀하지만 그것으로 여러분의 지식과 여러분의 경험과 여러분의 탁월함과 여러분의 인맥과 권력을 가지고 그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해피엔딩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그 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로만이 우리의 행복한 결말을 맺을 수 있는 것이죠. 이 땅에서 연습하십시오. 이 땅에서 부지불식간에도 오직 예수, 오직 십자가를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은 그걸 바라시는 것이죠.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왜 우리에게 견디기 힘든 역경을 주십니까? 연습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연습을 하길 원하시는 것이지요. 이 사순절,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너무 괴로운 힘든 사순절을 보내는 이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신앙생활하고 특별히 목회자 되고 이렇게 참 무겁고 어려운 사순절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제가 힘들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묵상하게 되고 눈물을 흘리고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시간이 되는 것이죠. 근데 저는 우리 성도들을 위로할 힘이 없더라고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그 권세와 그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그 예수와 함께 지내십시오. 그 사랑 안에 거하실 때에 여러분 안엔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평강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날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평강이 없음이 오늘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흘러넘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늘 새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광주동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 주님과 함께 이 마지막 얼마 남지 않은 사순절 동행하시기를, 이 4월 한 달 주와 함께 지내시기를, 2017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바라보시며 우리의 믿음의 행군 앞으로 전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